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오늘 본문의 배경은 여리고입니다. 여리고는 해안 도시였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통행량이 어마어마한 도시였습니다. 당연히 상업과 무역이 발달했겠죠. 그리고 땅은 비옥해서 온갖 과일들이 풍성하게 열렸습니다. 온화한 기후 때문에 로마 시대 왕족과 귀족들의 휴양지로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막대한 재물을 가진 귀족들이 몰리고 권력을 가진 왕족들이 모이고 물류가 풍부하고 통행량이 많은 무역과 산업의 도시였기 때문에 세금의 규모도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이런 여리고에서 세금을 다루는 일을 하는 세리들은 당연히 많았겠죠. 이 세리들의 우두머리, 세리장이 바로 삭개오였습니다. 엄청난 세금을 다루는 도시에서 모든 세리들을 지휘하고 감독하는 세리장이라는 자리는 성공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당시의 세리는 사람들에게 창녀와 도둑이나 살인자와 똑같은 죄인의 취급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정당하게 세금을 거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세금이 천 원이라고 하면 이천 원을 달라고 해서 천 원은 로마에, 천 원은 자기 주머니에 넣는 것이 세리의 권한이었습니다. 정당한 액수보다 더 많은 세금을 강제로 거두고 남은 돈을 자신의 주머니에 넣었던 세리들은 엄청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세리장은 세리들에게서 상납을 받는 구조였기 때문에 삭개오의 부는 아마 여리고 안에서 이렇게 손에 꼽을 정도로 대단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리들을 죄인으로 취급했다면 세리장은 죄인들의 괴수로 여겼을 그 사회 안에서 삭개오는 어디를 가나 경멸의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평생 쌓아온 커리어의 가장 높은 자리와 성공, 그리고 창고에 가득한 재물이 있었지만 삭개오의 마음에는 언제나 뻥 뚫린 구멍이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와서야 삭개오가 제대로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높은 빌딩 숲속에 너무나 좋은 집과 좋은 직장과 번듯한 자녀들과 부러울 것 없이 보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광교에 와서 처음에는 기가 죽었습니다. 저는 시골쥐 같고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서울쥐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구 장을 읽고 나니 도시 속에서 홀로 외로워 눈물 짓고 있을 삭개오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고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부족한 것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이 아니면 채울 수 없는 커다란 구멍을 가지고 몸부림치고 있는 삭개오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삭개오를 잃어버린 자라고 말씀하셨고 직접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하나님의 품으로 안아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예수님이 필요 없을 만큼 부유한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에 구원이 필요 없을 만큼 성공한 사람도 없습니다. 저 사람이 뭐가 아쉬워서 내가 복음 이야기를 한다고 교회에 따라 나오겠어? 이렇게 지레 짐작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수원과 용인, 광교와 수지 중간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이유는 바로 이런 잃어버린 삭개오들을 찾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인호 목사님이 가지고 계신 목회 철학 중에 도시선교가 있습니다. 소돔성을 찾아가야 하고 니느웨 성을 찾아가야 하고 로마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명이 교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성 안에 영적으로 목말라하며 몸부림치고 있는 잃어버린 삭개오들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인호 목사님이 우리 교회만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교회들을 분립개척해서 거룩한 도시 선교의 숲을 이루어가는 큰 비전을 가지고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목사님과 함께하는 더사랑의 교회의 일원이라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함께 우리 주위의 삭개오들을 찾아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삭개오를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수많은 군중들의 이리 밀리고 저리 밀려 무화과 나무에 오를 수밖에 없었던 삭개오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사이를 걷고 걸어서 정확하게 삭개오가 있는 나무 아래에 멈추어 서셨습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정확하게 삭개오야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던 삭개오의 이름을 우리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불러주셨습니다. 이름을 불러주셨다는 것만으로도 삭개오를 일부러 만나기 위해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우연으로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편에서는 필연적으로 삭개오를 찾아오신 사건입니다. 우물가 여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사마리아를 일부러 찾아가 그 우물가에 앉으셨던 예수님께서 오늘은 그 많고 많은 사람들 틈에서 정확하게 무화과 나무에 삭개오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만났던 여인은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남자의 사랑을 갈구하며 살았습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지만 어떤 사랑으로도 인생의 구멍을 메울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여인의 인생에 독이 되었고 여인을 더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삭개오는 어떻습니까? 스스로 자수성가하여 성공하고 부를 이루면 인생의 목마름이 해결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뻥 뚫린 구멍은 채울 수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도 삭개오를 존경하지 않았고 죄인이라고 경멸하며 손가락질 할 뿐이었습니다. 전혀 다른 두 사람이지만 똑같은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신음하던 두 사람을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셨습니다. 채울 수 없는 인생의 문제의 모든 정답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신 예수님은 또 다른 제안을 하셨습니다. 오 절을 보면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는 놀랐지만 너무나 기뻐서 얼른 내려와서 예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갔습니다. 삭개오가 현관문을 열고 우리 예수님을 모시고 들어가는 모습을 생각해 봅시다. 삭개오의 집이 얼마나 으리으리했을까요? 여리고에서 손가락에 꼽을 만큼 부자였던 삭개오니까 아마 집 앞에는 멋진 자동차 몇 대가 나란히 세워져 있고 수입산 대리석 바닥에 눈부신 샹들리에 고가의 그림이 벽에 걸려있는 고급 주택이었을 것입니다. 평소에 다른 손님들을 집에 초대했을 때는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성공을 증명하는 것이었고 자랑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집으로 모실 때는 어땠을까요? 자신의 성공을 증명해 주던 집안의 모든 것이 지금까지 자기가 지었던 죄를 생각나게 했을 것입니다. 악착같이 모은 모든 재물이 누군가의 피와 땀과 눈물을 빼앗은 결과라는 사실을 절실하게 깨닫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삭개오의 집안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실 때 삭개오는 자신의 영혼의 깊은 곳에 있는 죄의 영역을 하나님의 의의 조명으로 밝게 비추어 드러내는 느낌을 받았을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숨길 수 없는 자신의 죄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빛 대신 그분 앞에 서게 될 때에 모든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자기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크고 영광스러운 분인지 저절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밤새도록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그날 새벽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두 배가 가득하게 만선을 이루었습니다. 배에 물고기를 가득 싣고 와서 육지로 올라왔을 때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진짜 만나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깨닫게 된 사람들은 예수님이 더 이상 아무 말씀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오늘 내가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말씀하셨을 뿐인데, 그리고 삭개오의 집안을 걸어 들어가셨을 뿐인데 삭개오는 자기의 죄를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쓰겠다고 했습니다. 전재산이 십억이었다면 오억을 내어놓았을 것이고, 백억을 가진 부자였다면 오십억을 내놓았을 것이고, 천억을 가진 부자였다면 오백억을 내놓았을 것입니다. 얼마가 되었든지 간에 재산의 오십 퍼센트를 기부하겠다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이것은 그냥 예수님을 만나게 된 기념으로 너무 기뻐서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겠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빛 되신 예수님 앞에 선 삭개오가 본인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고 나서 그의 전생애를 회개하며 자신의 삶의 방향을 송두리째 돌이키겠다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내가 오늘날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삭개오의 삶 가운데 깊숙이 들어와서 삭개오야, 내가 오늘 삭개오 너의 삶의 중심에 들어가겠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삭개오의 삶의 기준이 되었고 삭개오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따르고 순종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며 경멸하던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굳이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십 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여리고에 잠시 오신 이유가 삭개오가 아니고 아예 이 땅에 오신 이유 자체가 잃어버린 삭개오를 만나 구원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영적으로 지치고 낙심하고 공허하고 외로워서 병든 우리의 삶을 치유할 정답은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순종하여 내 삶 가장 깊은 곳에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고 모시는 것, 우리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유일한 방법입니다. 도시 가운데 외로워하던 삭개오, 바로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오늘 또 다른 잃어버린 삭개오에게 인생의 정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영아부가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예수님이 찾으시는 잃어버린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자녀를 위한 축복 기도문을 읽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에 찾아와 주시고 주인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가 삶의 가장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게 하셔서 영적으로 성공하고 영적으로 부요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하나님이 주신 성공과 하나님이 주신 부요를 가지고 삭개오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나누고 사용할 줄 아는 거룩한 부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도시 가운데 잃어버린 삭개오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열매를 거두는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